시샘달 이야기입니다. 이번 2부에서는 본격적인 갈등과 웃음, 그리고 결말까지 이어집니다. 만무방 2부. 근데 또 떠난대든가, 홍천인가, 어디 츠 성님한테로 간대. 하고 그게 옳지, 여기서 뭘 하느냐. 대장간이라고 일이나 많으면 모르거니와 밤나팔이만 날리는데. 그보다는 지형이 크게 농사를 짓는다니, 그 뒤나 거들어주고 국으로 얻어먹는 게 신상에 편하겠지. 그래, 불일간, 처자식을 데리고, 아마 떠나리라고 하고. 농구는 그저 농사를 지하되. 먹으러 또 오지요. 간단히 인사만 하고 응치리는 다시 일어났다. 주막을 나서니 옷깃을 스치는 개운한 바람이다. 바툰덕의 대추는 척척 늘어진다. 멀지 않아 겨울은 또 오렸다. 그는 응우의 집을 바라보며 그간 죽었는지 궁금하였다. 응우는 봉당에 걸터앉았다. 그앞 화로에는 약이 바글바글 끓는다. 그는 정신없이 들여다보고 앉았다. 우중충한 방에서는 아내의 가쁜 숨소리가 들린다. 색 색하다가 아이고 하고는 까무러치게 콜록거린다. 가래가 치밀어 몹시 괴로운 모양. 뽑아 줄 사이가 없이 풀들은 뜰에 엉켰다. 흙이 드러난 지붕에서 망초가 휘어청휘어청. 바람은 가끔 찾아와 쌀이 문을 흔든다. 그럴적마다 문은 을신년스럽게 삐걱삐걱. 이웃의 발발이는 부엌에서 한창 바쁘게 달그락거린다마는 아침에 아내에게 먹이고 남은 조죽밖에야. 아니 그것도 참 남편이 마저 긁었으니 사발에 붙은 찌꺼기 뿐이리라. 거다 졸았나 보다. 응 치리는 약이란 다 졸면 못쓰니 고만 짜 먹여라 하였다. 약이라야 어제저녁 울 뒤에서 올가 드린 구렁이지만. 그러나 응호는 듣고도 흘렸는지 혹은 못 들었는지 잠자코 고개도 안 든다. 옜다. 송이 마시나 봐라. 하고 형이 손을 내밀자야 겨우 시선을 들었으나 술이 거난 그 얼굴을 거북살스에 후쳐본다. 그리고 송이를 고맙지 않게 바다 방에 치뜨리고는 이거나 먹어? 하다가 뭐? 소리를 크게 질렀다. 그래도 잘 들리지 않으므로 뭐야 뭐야 좀 똑똑히 하라니깐? 하고 골피를 찌푸린다. 그러나 아내는 손짓만으로 무슨 소린지 알 수가 없다. 음성으로 친다기보다는 종이 부비는 소리랄지, 그걸 듣기에는 지척도 멀었다. 가만히 보다 응치리는 제가 다 불안하여. 뒤보겠다는 게 아니냐? 그럼 그렇다 말이 있어야지. 남편은 이내 짜증을 내며 몸을 일으킨다. 병약한 아내의 음성이 날로 변하여. 감을 시방한 것도 아니렴만, 그는 방바닥에 늘어져 꼬치꼬치 마른 반송장을 조심히 일으키어 등에 업었다. 울박 밭머리의잿가는 놓였다. 머리가 눌릴 만치 납작한 굴속이다. 게다 거미줄은 예제 없이 엉키었다. 부추돌 위에 내려놓으니 아내는 벽을 의지하여 웅크리고 앉는다. 그리고 남편은 눈을 멀뚱멀뚱 뜨고 지키고 섰는 것이다. 이 꼴들을 멀거니 바라보다 응치리는 마뜩지 않게 코를 헹풀며 입맛을 다시었다. 응호의 짓이 어리석고 우라가 터져서이다. 요즘 응호가 형에게 잘 말도 않고 왜 어딱비딱하는지 그 속은 응치리도 모르는 바 아닐 것이다. 응호가 이 아내를 찾아올 때꼭 3년간을 머슴을 살았다. 그처럼 먹고 싶던 수한잔못 먹었고, 그처럼 침을 삼키던 그 개고기 한매물론못 샀다. 그리고 사경을 받는 대로 꼭꼭 장미를 놓았으니 후일선체로 썼던 것이다. 이렇게까지 근사를 모아 얻은 계집 이름만 단두 해가 못 가서 이 꼴이 되고 말았다. 그러나 이 병이 무슨 병인지 도시 모른다. 의원에게 한 번이라도 변변히 배본 적이 없다. 혹 안다는 사람의 말인 즉, 내점이니 어렵다 하였다. 돈만 있으면야 내점이고 연병이고 알바가 못될 거로 돼 산할 정거리로 쫓아 나오며, 성님? 하고 팔을 채적에는 응호도 어지간히 급한 모양이었다. 왜? 응칠이가 몸을 돌리니 허둥지둥 그 말이 이제는 별 도리가 없다. 있다면 꼭한 가지가 남았으니 그것은 엊그저께 산신을 부리는 노인이 이 마을에 오지 않았는가. 그 노인이 응호를 특히 동정하여 15원만 드려 산치성을 올리면 씻은 듯이 낫게 해주리라는데. 성님은 언제나 돈 만들 수 있지요? 거, 안 된다. 치성 드려 날 병이 안 낫겠니. 하여 여전히 딱대고 그러게 내모래든예전에 계집 다 내버리고 날 따라 나서랬지. 하고. 그래. 농군의 살림이란 제 목맥이라지. 그러나 아우가 앞말 없이 몸을 휙 돌려 집으로 들어갈제 응칠이는 속으로 또 괜한 소리를 했구나 하였다. 응우는 도로 아내를 업어다 방에 뉴었다 약은 다 졸았다. 불이 삭기 전 짜야 할 것이다. 식기를 기다려 약사발을 입에 대어 주니 아내는 군말 없이 그 구렁이 물을 껄떡껄떡 들이마신다. 응칠이는 마당에 우두커니 앉았다. 사람의 목숨이란 과연 중하군 하였다. 그러나 계집이라는저 물건이 저렇게 떼기 어렵도록 중할까. 한이 암만 해도 알수 없고, 너, 참, 요 건너 성팔이 알지? 너하고 친하냐? 성이 뭐랬는데거 대답 좀 하렴. 하고 소리를 빽 질러도 아우는 대답은 말고 고개도 안 든다. 그러나 응치리는 하늘을 쳐다보고 트림만 끄하고 말았다. 출기가 코를 꽉꽉 찔러야 할 터인데 이건 푸김치 냄새만 코 밑에서 뱅뱅 돈다. 공짜 김치만 퍼먹을 게 아니라 한잔더 했다면 좋았을걸. 그는 일어서서 대를 허리에 꽂고 궁둥이에 흙을 털었다. 벼 도둑맞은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아서라 가뜩이나 울상이 속이 쓰릴 것이다. 그보다는 이놈을 잡아놓고 낭중 희자를 뽑는 것이 점잖겠지. 그는 문밖으로 나와버렸다. 답답한 나우의 살림을 보니 역답답하던 제 살림이 연상되고 가슴이 두루 답답하였다. 이런 때에는 무가 십상이다. 사실 하느님이 물을 마련해 낸 것은 참으로 은혜로운 일이다. 맹맥할때한 개를 씹고 보면 꿀꺽하고 쿡 치는 그 맛이 좋고 남의 무밭에 들어가 하나를 쑥 뽑으니 가락무 익히 이거 오늘 운수대 통이로군 내던지고 그 다음 놈을 뽑아들고 개울로 내려온다. 물에 쓱쓱 닦아서는 꽁지는 이로 베어 던지고 어섯게 물어 붙인다. 개울 둔덕에 포플러는 호젓하게도 매출이 컸다. 자갈돌은 그 밑에 옹기종기 모였다. 가생이로 잔디가 소보록하다. 응칠이는 나가자 빠져 마을을 건너다 보며 눈을 멀뚱멀뚱 굴리고 누웠다. 산이 뺑뺑 돌리어 숨이 코 막힐 듯한 그 마을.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어 아리랑 뛰어라 노다가세. 증기차는 가자고 왼구동 트는데 정든 님품 안고 낭무 낭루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어 아리랑 뛰어라 노다가세. 내 갈지 모래 갈지 내 모르는데 옥식이 강낭이는 심어 모아하리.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어, 아리랑 뛰어라. 그는 콧노래를 이렇게 흥얼거리다 갑작스리 강릉이 그리웠다. 펄펄 뛰는 생선이 좋고, 아침 햇살이 빗어 힘차게 출렁거리는 그 물결이 좋고, 이까지 둠 구석에서 쪼들리는데 대단히. 그래도 지딴는 무어 농사 좀 지었답시고 악을 복복 쓰며 잘도 떠들어댄다. 하지만 그런 중에도 어디인가 현치 못할 쓸쓸함이 떠돌지 않는 것도 아니다. 30여 년전 술을 빚어 놓고, 쇠를 울리고, 흥에 질리어 어깨춤을 덩실거리고, 이러던 가을과는 저딴 쪽이다. 가을이 오면 기쁨에 넘쳐야 될 시골이 점점 살기만 뛰어오면 웬일인고. 이렇게 보면 재작년 가을 어느밤, 산중에서 나수로 사람을 찍어 죽인 강도가 문득 머리에 떠오른다. 장을 보고 오는 농군을, 농군이 죽였다. 그것도 만나되었으면 모르되, 빼앗은 것이, 한껏, 동전 낸잎회의 수수 일곱 대, 게다가 흔적이 탈로날까 하여 나수로 그얼굴의 껍질을 벗기고 조깃대강이 이기듯 끔찍하게 남기고 조긴 망난이다 흉악한 자식, 그 알량한 돈 사전에 나 같으면 가여워 도돈을 주고라도 왔으리라. 이번 놈은 그 따위 깍다기나 아니는지 할때찬 김과 아울러 치미는 소름에 머리끝이 다 쭈뼛하였다. 그간 아우의 농사를 대신 돌봐주기에 이럭저럭 날이 늦었다. 오늘 밤에는 이놈을 다리를 꺾어 놓고 내일쯤은 봐서 설렁설렁 뜨는 것이 옳은 일이겠다. 이 산을 넘을까, 저 산을 넘을까 주저거리며 속으로 점을 치다가 슬그머니 코를 골아 올린다. 밤이 내리니 만물은 고요히 잠이 든다. 검푸른 하늘에 산봉우리는 울퉁불퉁 물결을 치고 크릿한 눈으로 별은 떴다. 그러다 구름대가 몰려닥치면 깜깜한 절벽이 된다. 또한 마을 한복판에는 거친 바람이 오락가락 쓸쓸히 굶글고 이따금 코를 찌르는 후련한 산사 내새 북쪽 산민 미루나무에 쌓여 주막이 있는데 유달리 불이 반짝인다. 노새 노새 젊어서 놀아 노래소리는 나직나직 한 산이 흘러온다. 아마 별을 뒤심대고 외상일이라응치리는 잠자코 벌떡 일어나 바깥으로 나섰다. 그리고 다 나와서야 그집 친구에게 눈치를 안 채이도록 내 잠깐 다녀옴세. 어딜 가나? 친구는 웬 영문을 몰라서 뻔히 쳐다보다 밤이 이렇게 늦었으니 나갈 생각 말고 어여 일이 들어와 자라하였다. 기껏 둘이 앉아서 개코지코 떠들다가 갑자기 일어서니까 꽤 이상한 모양이었다. 건너 말까? 담배 한봉 사올라고. 담배 여기 있는데 또사모 뭐 하나? 친구는 코주머니에서 굳이 연봉을 꺼내어 손에 들어보이더니 일이 들어와 섬이나 좀 쳐주게. 아, 깜빡. 하고 응치리는 미안스러운 낯으로 뒤통수를 긁적긁적한다. 하기는 섬을 좀 쳐달라고 며칠째 당부하는 걸 노름에 몸이 팔려 그만 잊고 잊고 했던 것이다. 먹고 자고 이렇게 신세를 지면서 이건 썩 안됐다 생각은 했지만. 내곧 다녀올 걸 뭐. 어정쩡하게 한 마디 남기곤 그 집을 뒤에 남긴다. 그러나 이 친구는 그럼 곧 다녀오게 하고 때를 제치는 법은 없었다. 언제나 여일같이 그럼 잘 다녀오게 이렇게 그 신상만 편하기를 비는 것이다. 응치리는 모든 사람이 저에게 그 어떤 경위를 갖고 대하는 것을 가끔 느끼고 어깨가 으쓱거린다. 백판 모르는 사람도 데리고 앉아서 몇번 말만 좀 하면 대뜸 구부러진다. 그렇게 장한 것인지 그 일을 하다가 그 일이라야 도적질이지만 들어가 욕보던 이야기를 하면 그들은 눈을 커다랗게 뜨고 아이고 그걸 어떻게 당하셨소. 하고 저기 놀라면서도 그래 그 돈은 어떻게 수또 그럴 생각이 납디까요? 참 우리 같은 농군에 대면 호강살이요. 하고들 한편 썩 부러운 모양이었다. 저들도 그와 같이 진탕 먹고 살고는 싶으나 주변 없어 못하는 그 울분에서 그런 이야기만 들어도 다소 위안이 되는 것이다. 응치리는 이걸 잘 알고 그 누구를 논에다 거꾸로 박아놓고 달아나다가 붙들려 경치던 이야기를 부지런히 하며. 자네들은 안정 멀었네, 멀었어. 하고 흰소리를 치면 그들은 옳다는 뜻이겠지, 묵묵히 고개만 꺼떡꺼떡 하며 속없이 술을 사주고 담배를 사주고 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번 별을 훔쳐간 놈은 응치리를 마구 넘보는 모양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응치리는 더욱 괘씸하였다. 그는 물풀의 몽둥이를 벗삼아, 논두길을 질러서 산으로 올라간다. 이스칸 금음칠이야 길은 어둡고 흐릿한 언저리만 눈앞에 아물거린다. 그 놈까지 칠마장은 느긋하리라. 이 마을을 벗어나는 어귀에 고개 하나를 넘는다. 또 하나를 넘는다. 그러면 그 다음 고개와 고개 사이에 수목이 울창한 산중턱을 비겨대고 면마지기에 논이 놓였다. 응호의 논은 그 중에 하나였다. 길에서 썩 들어앉은 곳이라 잘 배도 않는다. 동리에 그런 소문이 안 났을 때에는 천행으로 본놈이 없을 것이나 반드시 성파리의 성행 임에는 응치리는 공동묘지의 첫 고개를 넘었다. 그리고 다음 고개의 마루턱을 올라섰을 때 다리가 주춤하였다. 저 왼편 높은 산고랑에서 불이 반짝하다 꺼진다. 짐 승불로는 너무 흐리고 아하 이 놈들이 또 왔군. 그는 가던 길을 옆으로 세웠다. 더듬더듬 나뭇가지를 짚으며 큰 산으로 올라간다. 바위는 미끄러내리며 발등을 찢는다. 딸기 가시의 종아리는 따갑고, 엉금엉금 기어서 바위를 끼고 감돈다. 찬거반 꼭대기에 바위와 바위가 어깨를 겪고, 움쑥 들어간 굴이 있다. 풀들은 뻗치어 굴문을 막는다. 그 속에 돌아앉아서 다섯 놈이 머리를 맞대고 수근거린다. 불빛이 셀까 염려다. 난포풀을 야치 달아놓고 몸들을 바싹바싹 염이어 가려운다. 어서 후딱후딱 쳐. 갑갑해서 원. 이번엔 누가 빠지나. 이 사람이지, 뭘 그래. 다시 섞어, 어서 이따위 수작이야? 하고 한 놈이 고를 내고 화투를 빼앗아 제 손으로 섞다가 깜짝 놀란다. 그리고 버썩 대드는 응치리를 벙벙이 쳐다보며 얼뚤한다. 그들은 응치리가 오는 것을 완구척이 싫어하는 눈치였다. 이런 애송이 노름판인데 응치리를 들였다가는 맥을 못쓸 것이다. 속으로는 대우거렸지만, 그렇다고 응치리의 비위를 건드림은 더욱 좋지 못함으로, 아, 응칠인가, 어서 들어오게 하고 선웃음을 치는 놈에. 난 올듯하게, 자을 기다렸지. 하며 어수대는 놈. 하여튼, 한캐 떠보세. 이놈들은 손을 잡아들이며 썩들 환영이었다. 응칠이는 그 속으로 들어서며, 무서운 눈으로 좌중을 한번 훑어보았다. 그런데 재성이도 그 틈에 끼어 있는 것이 아닌가. 차날 전만 해도 응칠이더러 먹을 양식이 없으니, 돈좀 취하라던 놈이 의심이 부석 잃었다. 도둑이란 흔히 이런 노름판에서 씨가 퍼진다. 그 옆으로 기호도 앉았다. 이놈은 며칠 전재 계집을 팔았다. 그 돈으로 영동 가서 장사를 하겠다던 놈이 노름을 왔다. 잭깐 주제에 딸듯 싶은가. 하나는 용구. 농사엔 힘안 쓰고 노름에 몸이 달았다. 치킨은 부역도 안 나온다고 동리에서 손도를 맞을 놈이다. 그리고 남의 집 머슴 녀석. 봄을 내고 멋없이 점잔을 피우는 중늙은이 상투쟁이 이 물건은 어서 날아왔는지 고지도 못하던 놈이다. 채 이것들이 뭘 한다고? 응치리는 기호의 등을 꾹 찔러 가지고 밖으로 나왔다. 외딴 곳으로 데리고 와서 자네 돈좀 없겠나? 하고 돌아서다가 웬걸 돈이 어디? 눈치만 남고 어르머르하니 아내와 갈렸다지. 뜯은 그 다뭐했나 아, 이 사람아, 빚 갚았지? 기호는 눈을 내리깔며 매우 거북한 모양이다. 오른편 엄지로 한 쿨을 막고 흥하고 내뽑더니 이번 비제 졸려 죽을 뻔했네 하고 묻지 않는 발뺌까지 얹어서 설대로 등어리를 긁죽긁죽한다. 그러나 응치리는 속으로 이놈 하였다. 응치리는 실눈을 뜨고 기호를 유심히 쏘아 주었더니 꼭 사원 남았네 하고 선뜻알리고빚 갚고 못하고 흐지부지 녹았어. 어색하게도 혼자말로 우물쭈물 웃어버린다. 응칠이는 퉁명스러이 나이 원만 최게 하고 손을 내대다 그래도 잘 듣지 않음에 따서 둘이 논을 태야. 누가 때먹나 하고 소리가 한번빽 아니 나올 수 없다. 이 말에야 기호도 비로소 안심한 듯저고리서풀 쳐들고 훔쳐거리다 쭈삐쭈삐 꺼내놓는다. 나는 응칠이의 숨쉬면 낙자는 없을 것이다. 서록 재간이 모자라 잃는다면 우격이라도 도로 몰아갈 테니깐 나도 한께떠보세 응칠이는 우젯스에 굴로 기어든다. 그코등에는 자신 있는 그리고 흡한 미소가 떠오른다. 사실이지 노름 만큼 그를 행복하게 하는 건 다시 없었다. 슬프다가도 화투나 투전장을 손에 들면 공연스레 어깨가 으쓱거리고 아무리 일이 바빠도 노름판은 옆에 못 두고 지난다. 그는 이놈 저놈의 눈치를 슬쩍 한번훑고 두 패로 너누지 응치리는 재성이와 용구를 데리고 한 옆으로 비켜 앉았다. 그리고 신바람이 나서 화투를 섰다가 손을 딱 짚으며 휘전이래지. 이깐 화투는 하튼 뭘할 텐가. 높이킹가켤 텐가? 약단이나 그저 보지. 사방은 매섭게 조용하였다. 바위 위에서 혹바람에 모래구르는 소리뿐이다. 어쩌다. 옛다 봐라. 하고 화투작이 쩔꺽 한다. 그리곤 다시 쥐죽은 듯 잠잠하다. 그들은 이옥에 몸이 달아서 이야기고 뭐고 할 여지가 없다. 행여 속지나 않는가 하여 눈들이 빨개서 서로 독을 올린다. 어떤 놈이 뜯는 놈이고 어떤 놈이 뜯기는 놈인지 영문 모른다. 응칠이가 한 장을 내던지고 명월공산을 보기 좋게 떡거쳐놓으니 이거 왜 숫자질이야? 용구는 고를 벌컥 내며 쳐다본다. 뭐가? 뭐라니? 아, 이공산단의 밑에서 빼내지 않았나? 봤으면, 고만이지. 그렇게 노할 건또 뭔가. 응치리는 어설피 입맛을 쩍쩍 다시다. 그럼, 이번엔 파토지? 하고 손에 화투를 땅에 내던지며 껄껄 웃어버린다. 이때 한 옆에서 별안간. 이 자식, 죽인다! 악을 쓰는 것이니 모두들 놀라며 시선을 몬다. 머슴이 마주 앉은 상투에 뺨을 갈겼다. 말인즉, 매조 다섯 끝을 엎어쳤다고. 하나, 정말은 돈을 잃은 것이 분한 것이다. 이 돈이 무슨 돈냐 이 하면 일련품을 판피 묻은 사경이다. 이런 돈을 송두리 먹히다니. 이 자식! 너는 야마시 사기꾼이지! 돈 내라! 멱사를 훔켜잡고 다시 두 번을 때린다. 거 이놈이 왜 이러누? 어른을 몰라보고? 상투는 책상 다리를 잡숫고 허리를 쓱 펴더니 점잖이 호령한다. 자식벌 되는 놈에게 뺨을 맞는 건 말이 좀덜 된다. 약이 올라서 고디를 치듯이 엉덩이를 번쩍 들었으나 그러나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다. 악에 바짝 갇힌 놈을 건드렸다가는 결국 이쪽이 손해다. 더럽단 듯이 허우 웃고. 버릇없는 놈다봤고 하고 꾸짖은 것은 잘 됐으나 기어이 어이쿠. 하고 그 자리에 푹 엎어진다. 이마가 터져서 피가 흘렀다. 어느 틈엔가. 돌멩이가 날아와 이마에 가죽을 터친 것이다. 응치리는 싱글거리며 굴을 나섰다. 공연 스에 쑥스럽게 일이나 벌어지면 성가신 노릇이다. 그리고 돈 백이나 될줄 알았더니 다 봐야 한 40원 될까 말까. 그걸 바라고 어느 놈이 앉았는가. 그가 딴 것은 봄미을 알라. 구원하고 80전이다. 기호에게 5원을 내주고. 자. 반이 넘네. 자네 계집 잃고. 돈 잃고 호강이겠네. 농담으로 비웃어 던지고는 숲속으로 설렁설렁 내려온다. 여보게, 자네에게 청이 있네. 재성이 목이 말라서 바득바득 따라온다. 그 청이란 묻지 않아도 알수 있었다. 저에게 돈을 다 빼앗기곤 구문이겠지. 시치미를 딱 떼고 나갈 길만 걷는다. 여보게, 응칠이 아, 내말좀 들어. 그제는 팔을 잡아 낚으며 살려달라 한다. 돈을 좀 늘릴까 하고, 벼 열마를 팔아 해보았더니 다 잃었다고. 당장 먹을 게 없어 죽을 지경이니, 노름 미천이나 하게 몇푼 달라는 것이다. 그러나 벼를 털었으면 그저 먹을 것이지 어쭈쩡케 노름은. 그런 걸왜 너보고 하랬어 하고 돌아서며 소리를 빽 지르다가 가만히 보니, 눈에 눈물이 글썽하다. 잠자코 돈2원을 꺼내 주었다. 응 치리는 돌에 앉아서 팔짱을 끼고 덜덜 떨고 있다. 사방은 뺑 돌리어 나무에 둘러싸였다. 거무튀튀한 그 형상이 헐 없이 무슨 도깨비 같다. 바람이 불정마다 쏴 하고 쏴 하고 응충맞게 건들거린다. 어느 때에는 쨍쨍 하고 목을 따는지 비명도 울린다. 그는 가끔 뒤를 돌아보았다. 별일은 없을 줄 아나 혹 뭐가 덤벼들지도 모른다. 선황당은 바로 등뒤다. 족제빈지 뭔지 요동통에 돌이 무너지며 바싹바싹 한다. 그 소리가 묘하게도 등줄기를 쪼 긁는다. 어두운 꿈속이다. 하늘에서 이슬은 내려 옷깃을 축인다. 공포도 공포련이와 냉기로 하여 좀채로 견딜 수가 없었다. 산골은 산신까지도 줄여쓰렸다. 아들 낳아달라고 떡 갖다 바칠이 없을 테니까. 이놈의 영감님 학김에 덥석 달려들면 앞뒤를 다시 한번 휘돌아본 다음 설대를 뽑는다. 그리고 오금팽이로 불을 가리고는 한대 뻑뻑 피워물었다. 노는 연함문칸 떨어져 그 아래 누웠다. 일심정기를 다하여 나무 틈으로 뚫어보고 앉았다 그나 땅에 대를 털려니까 풀숲이 이상스러이 흔들린다 뱀, 뱀이 아닌가 구시월 뱀이라니 물리면 고만이다 자리를 옮겨 앉으며 손으로 입을 막고 하품을 터친다 아마 두어 시간은 더 넘었으리라 이놈이 피언코올 텐데 안 오니 또 무슨 조할까 이 짓이란 소문이 나기 전에 한번더 와보는 것이 원칙이다 잠을 못 자서 눈이 뻑뻑한 것이 재물에 슬금슬금 감긴다. 이를 악물고 눈을 딥쓰면 이번에는 허리가 녹을 거린다 속은 쓰리고 골치는 때리고 불꽃 같은 녹이가 불끈 일어서 몸을 옥죄인다. 이놈의 다리를 못꺾거나도 애비 없는 후회자식이겠다. 달들이 새회를 운다. 멀리 산을 넘어오는 그 음향이 퍽은 서글프다. 큰 비를 몰아드는지 검은 구름이 잔뜩 낀다. 하긴 지금도 빗방울이 뚝뚝 떨어진다. 그때 논둑에서 희끄무레한 헛개비 같은 것이 얼씬거린다. 정신을 바짝 차렸다. 영락없이 성팔이 재성이 그들 중에 한 놈이리라. 이 고생을 시키는 그 놈. 이가 북북갈리고 어깨가 다시 시꺼린다. 몽둥이를 잔뜩 우려잡았다 그리고 벌떡 일어나서 나무 줄기를 끼고 조심조심 돌아 내린다. 하나. 도랑쯤 내려오다가 그는 멈실하여 몸을 뒤로 물렸다. 늑대 두 놈이 짝을 짓고, 이편 산에서 저편 산으로 설렁설렁 건너가는 길이었다. 빌어먹을 늑대, 이것까지 말썽이람. 이마에 식은 땀을 씻으며 도로 제자리로 돌아온다. 어쩌면 이번 이놈도 재작년 강도 짝이나 안 됐는지, 급시로 불길한 예감이 뒤통수를 탁 치고 지나간다. 그는 옷깃을 여미어 한 대를 더 붙였다. 도련이 풍세는 심하여진다. 산골짜기로 몰아드는 억센 놈이 가끔 발광이다. 다시금 더르르 몸을 떨었다. 가을은 왜이 지경인지. 여기에서 밤새울 생각을 하니 기가 찼다. 얼마나 되었는지 몸을 좀 녹이고자 일어나서 서성서성할 때였다. 논으로 다가오는 희미한 그림자를 분명히 두 눈으로 보았다. 그리고 보니 피로고 한 구이고 다딴 소리다. 고개를 내대고 딱 버티고 서서 눈에 쌍심지를 올린다. 흰 그림자는 어느 틈엔가 어둠 속에 사라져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다시 나올 줄을 모른다. 바람 소리만 웽웽 칠 뿐이다. 다시 암흑 속이 된다. 확실히 별을 훔치러 논 속으로 들어갔을 것이다. 역갱이 같은 놈이 굳은 날새를 기와삼아 맘껏 하겠지. 의리 없는 썩은 자식 격장에서 같이 굳는 터에 오냐 대거리만 있거라. 이를 한번 부드득 갈아붙이고 차츰차츰 논계로 내려온다. 응칠이는 논깨로 바트이 내려서서 소나무에 몸을 착 붙였다. 섣불리 서둘다간 남의 횡액을 입을지도 모른다. 다 훔쳐가지고 나올 때만 기다린다. 몸뚱이는 잔뜩 힘을 올린다. 한 시경쯤 지났을까 도덕은 다시 나타난다. 논둑에 머리만 내놓고 사면을 두리번거리더니 그제야 기어나온다. 얼굴에는 눈만 내놓고 수건인지 뭔지 헝겁히 가렸다. 보찜을 등에 짊어 메고는 허리를 구부시 뺑손을 놓는다. 그러자 응칠이가 날쌔게 달려들며 자신 남의 별을 훔쳐가니 하고 대포처럼 고함을 지르니 논둑으로 고대로데굴데굴 굴러서 떨어진다. 얼결에 호되게 놀란 모양이다. 응칠이는 덤벼들어 우선 허리깨를 내려 죽였다. 어이 쿠쿠, 쿠하고 처참한 비명이다. 이 소리에 귀가 번쩍 뛰어서그 고개를 들고 팔부터 벗겨보았다. 그러나 너무나 어이가 없었음인지 시선을 치거드며 그 자리에 우두망찰한다. 그것은 무서운 침묵이었다. 살뚝맞은 바람만 공중에서 북새를 논다. 한참을 신음하다 도적은 일어나더니 성님까지 이렇게 못 살게 굴기요? 제법 눈을 부라리며 몸을 휙 굴린다. 그리고 느끼며 울음이 복받친다. 보침도 내버린 채내건 내가 먹는데 누가 뭐래? 하고 대통스러인내 대꼬는 비틀비틀. 눈 저쪽으로 없어진다. 형은 너무 꿈속 같아서 멍하니 섰을 뿐이다. 그러다 얼마 지나서 한 손으로 그보침을 들어본다. 가뿐하니 낑말가우시나 되는지. 이까짓 걸 요렇게까지 해가려는 그 심정은 실로 알수 없다. 별을 논에다 도로 털어버렸다. 그리고 아내의 치마이겠지. 검은 보자기를 척척해서 들었다. 내걸 내가 먹는다. 그야 이를 말이랴. 하나 내걸 내가 훔쳐야 할그 운명도 얄궂거니와 형을 배반하고 이 짓을 벌인 아우도 아우렸다. 에이 고얀놈 할제 볼을 적시는 것은 눈물이다. 그는 주먹으로 눈물을 쓱 비비고 머리에 번쩍 떠오르는 것이 있으니 두레두레한 황소의 눈깔. 시오리를 남쪽 산으로 들어가면 어느 집 바깥 뜰에 밤마다 늘 메어있는 투실투실한 그 황소. 아무렇게 따지든 칠십원은 갈데 없으리라. 그는 무리나케 아우의 뒤를 밟았다. 공동묘지까지 거반 놨을 때에야 가까스로 만났다. 아우의 등을 탁 치며, 예, 좋은 수 있다. 내 원대로 돈을 해줄게. 나하고 잠깐 다녀오자. 씩씩한 어조로 기쁘도록 달랬다. 그러나 아우는 입 하나 열려하지 않고 그대로 실축하였다. 뿐만 아니라 어깨 위에 올려놓은 형의 손을 부질없단 듯이 몸으로 털어버린다. 그리고 비익 달아난다. 이걸 보니 하 엄청나고. 기가 쾅 막히었다. 이눔아. 하고 악에 받치어 명색이 성이라며? 대뜸 몽둥이는 들어가 그 볼기짝을 후려갈겼다. 아우는 모로 몸을 꺾더니 신압으로 찌그러진다. 뒤미쳐 앞정강이를 때리고 등을 팼다. 일어나지 못할 만치 매는 내렸다. 체면을 불구하고 땅에 엎드려 엉엉 울도록 매는 내렸다. 홧김에 하긴 했으되 그 꼴을 보니 또한 마음이 편할 수 없다. 침을 퇴 뱉어 던지곤 팔자 드신 놈이 그저 그렇지 별수 있나, 쓰러진 아우를 일으키어 등에 업고 일어섰다. 언제나 철이 날는지 딱한 일이었다. 속 썩는 한숨을 후하고 내뿜는다. 그리고 어청어청 고개를 묵묵히 내려온다. 오늘 함께한 김유정의 만무방 어떠셨나요? 해악과 웃음을 통해 인간사의 씁쓸함을 드러낸 작품 짧지만 강한 여운을 남기며 마무리합니다. 시샘달 이야기였습니다. 함께해주셔서 고맙습니다.